중요한 건 담보 이름이 통합암입니다. 통합암은 그룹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덟 개 그룹, 여덟 개 암 종류별로 그룹을 나눠놨어요. 각각 각각. 그런데 이 암의 진단비가 아니에요. 이 통합암의 치료비를 보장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로 암 치료비는 수술이나 약물 치료나 방사선이나 이거를 각각각 보장해 주지 않았습니다. 과거 상품은요. 자, 삼월 십일 날 나오는 라이나는요. 통합암이니까 그룹이 여덟 개로 돼 있고요. 각 그룹의 암 종류마다 치료를 하시게 되면 수술비 따로, 항암 방사선 따로, 항암 약물 따로를 십 년간 보장한다는 거예요. 엄청난 상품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림을 보면서 좀 이해를 해볼게요. 자, 내가 만약에 암이 진단된 이후에 암의 수술을 합니다. 암의 항암 약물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할 때 이거를 여러분 각각 그룹마다 보장을 해준다는 얘기인데, 이때는 여러분 원발암이냐 전이암이냐 재발암이냐 잔여암이냐 상관이 없어요. 모든 암을 다 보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뭐라고 작은 글씨로 돼 있냐면 간, 담낭, 담도, 췌장암이라는 그룹으로 돼 있는 거예요. 자, 요 그룹이 만약에 암이 진단이 되신 거야. 그러면 수술하시겠죠. 그러면 보험금 지급, 항암 방사선 치료하시겠죠. 지급, 약물 치료하시면 각각각 지급한다는 거고, 이거를 최초 일 회만 보장하는 게 아니라 매년 십 년 동안 보장한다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 지금 부위, 이게 암이 다 다릅니다. 그룹이 여덟 개 그룹마다 여러분 수술이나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를 각각각 보장하되 이걸 십 년간 보장한다는 거니까 엄청난 상품이 나온 겁니다. 정말로 놀라운 상품이죠. 자, 각각의 암 종별로 각각의 수술과, 자, 이거를 여러분 현실적으로, 진짜 현실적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을 그런, 뭡니까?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이건 보험사가 이거를 손해율을 감당할 수 있을까 정도로 걱정이 될 만큼 실질적으로 이거를 정말 그 보장 횟수 면에서는 엄청난 혜택이 있는 상품이 나온 것 같은데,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자, 여기 보면은 간암, 담낭, 담도, 췌장암으로 육 회를 보장받았습니다. 치료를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이렇게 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남녀 특정 소액암 그룹은 십이 회, 만약에 대장암이라면 구 회, 이런 식으로 여러분 각 종별 수술, 방사선, 약물을 각각각 매년 십 년간 이렇게 보장한다는 얘기, 내용이니까 보장 측면에서는 뭐 엄청난 상품이 나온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상급종합병원에서 암치료를 하기 때문에 고자료입니다. 지금 백칠십삼만 명의 암 환자 중에 백칠만 명이 상급종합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신다라고 하는데, 자, 여기 보면 상급종합병원 통합암 직접치료도 있어요. 담보가 간편고지 통합암 직접치료도 있지만, 자, 갱신기간은 이십 년입니다. 상급종합병원 통합암 암 직접치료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보장 자체가 수술하면 천만 원, 방사선 천만 원, 약물 천만 원, 삼천만 원. 여기 지금 예시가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고요. 자, 만약에 상급으로 가면 보장이 더블이 됩니다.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육천만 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걸요, 통합암 세부 보장별 여덟 개 그룹으로 돼 있는데 각각 보장한다. 최대 십 년간 보장한다. 자, 엄청난 거죠, 여러분. 자, 복합치료의 필요성은 혹시라도 암세포가 미세하게 잔존해 있을까봐 우리가 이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암 치료를 하잖아요. 이거 암 진단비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이런 것들을 뭐 육 사이클, 팔 사이클, 십이 사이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여러분 치료를 받잖아요. 자, 이때 들어가는 게 뭐냐면 고액의 비용이 본인 부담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암진단비를 준비한다기보다는 암에 대한 치료비를 준비하는 상품이 폭발적으로 지금 출시가 되고 있고, 정말 우리가 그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보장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암의 치료란 암의 억제, 증식의 뭐 제거의 목적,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완전히 소멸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암 치료를 받을 텐데요. 상품은 삼월 십일 날 설계할 수 있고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암 주요 치료비를 만약에 여러분 준비하셨다면 오늘 상품을 이길 만한 상품은 없어 보이고요. 자, 여기 지금 똑같은 내용이에요. 수술이나 방사선, 약물이나 각각 지급한다. 담보 이름은 통합암 직접치료입니다. 통합암 직접치료는요, 세 가지 치료 종류를 각각각 보장합니다. 자, 보장 기간은 최초 진단일로부터 십 년이고요. 연간 치료 횟수 각각각 보장합니다. 이게 이제 그룹으로 돼 있고요. 상급 종합병원에서도 보장을 두 배 이상 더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설계는 꼭 받아보셔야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다른 또 개별적인 부수적인 특약인데, 통합암이니까 여러분 그룹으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표적 항암 약물 허가 치료도 보시면 그룹마다 보장을 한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표적 항암 약물 허가 치료가 가입 금액이 한 번 이렇게 나간다라고 이해가 되지 않고, 여기 보면 세부, 세부 보장별 이게 통합 그냥 암 항, 표적 항암이 아니니까 각 그룹마다 최대 십 년 보장한다. 진짜 여러분 놀라운 상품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암 진단 이후에 증가하는 암 생존자, 생존율, 완치율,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최신의 암치료법, 양성자나 다빈치나 이런 것들을 지금 이게 각각 보장한대. 여러분들. 그죠? 방사선은 그룹마다 따로, 매년, 약물도 그룹마다 따로. 자, 이건 수술은 그룹마다 따로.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 보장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또 통합으로 보장을 해주고요. 자, 로봇 수술 같은 경우는 삼십일만 명 계속 여러분 이렇게 엄청나게 증가한다는 거예요. 병원마다 로봇 수술이. 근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암 직접 치료. 근데 여기 통합암이 들어갑니다. 통합암의 직접 치료. 요걸 여러분 준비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라이나는 워낙 많은 분들의 평가나 인식이 좋죠. 보험금도 잘 주는 편이고 인수도 잘 되는 편이고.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 뭐냐면 문제 뭐냐면 이십 년 갱신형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걸 보완할 수 있는 설계는 복층 암 혼합 설계입니다. 복층 암 혼합 설계는 저희가 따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라이나의 이십 년 갱신형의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상품이 있거든요. 자, 이게 보면은 뭐 여러분들 그 삼성생명에서 암 치료 후에 부작용 합병증 특약 칠십이 종으로 있는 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자, 그 암 치료, 암 환자들에게 암 치료 부작용을 보장하는 게 삼성생명이 있었는데 그거를 유사한 게 지금 라이나가 나온 겁니다. 자, 뭐라고 나왔냐면 지금 보면은 지급사유 조건에 감기도 보장해주고 부정맥도 보장해주고, 자, 위염도 보장해주고 허혈성도 보장해주고 골절도 보장해주고 독감도 보장해주고. 자, 이게 여러분 삼성생명의 유사한 그 담보가 있었어요. 자, 이거를 지금 라이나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게. 자, 통합암은 여러분 여덟 개 종별 그룹으로 돼 있고요. 이 통합암은 보장의 횟수가 곱하기다 이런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중요한 내용이 한 장으로 정리가 되는데 암, 이 통합암 직접 치료는요, 여덟 개 그룹을 치료의 삼 종에 따라 각각 십 년간 보장하니까 어마어마한 보장의 횟수가 여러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가입한 모든 암 주요 치료나 모든 암 치료 다양한 특약들은 이제 필요가 없겠죠. 이거면 여러분 다 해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실속형 설계가 있고 프리미엄 설계가 있는 것 같아요. 프리미엄 설계로 만약에 하게 되면 보장 금액이 커서 보험료가 좀 비쌀 겁니다. 프리미엄 설계는. 이게 이천만 원씩 십 년인데 이천만 원씩 한 번만 주는 게 아니라 매년 각각각 수술 이천만 원, 방사선 이천만 원, 약물 이천만 원. 근데 그걸 암 종별로 각각각 이렇게 되니까 암에 대해서 만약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프리미엄으로 준비하면 그냥 끝난다. 한마디로 이게 무슨 느낌이 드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험료를 저렴하게 해서 정해진 기간 동안 사망을 대비하면은 무슨 보험을 가입하십니까? 정기보험을 가입하죠. 집중하는 거잖아요. 자, 이거는 이십 년 동안 암에 대한 모든 치료를 집중하는 거예요. 그 대신에 이십 년 이후에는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에서는요, 다른 대안이 있어. 복층으로 혼합 설계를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동일한 보험료를 가지고도 암에 대해서 정말 집중적으로 보장을 받으면서 육십 세 이후에, 칠십 세 이후에, 팔십 세 이후에 걱정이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라이나의 장점인 카드납도 되고요. 항암 치료 부작용 보장받는, 후유증 보장받는, 이게 지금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일 종이면 삼십만 원, 이 종이면 오십만 원, 삼 종이면 백만 원, 사 종 삼백만 원, 오 종 오백만 원. 이거 삼성, 삼성생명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삼성생명은 칠십이 가지였어요. 자, 라이나생명은 이게 몇 가지인지는 설계를 좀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번은 뭐냐면 이거 진단비예요. 라이나 생명도 암 그룹이 일억씩이야. 일억씩 여러분 뭐야 <laughs> 일억씩 여덟 개. 그러니까 뭐냐면 통합암인데 통합암이 일억씩 뭐 일부 생식기암은 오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라이나 생명이 지금 가장 후발주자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저렴할 수 있냐? 비갱신형이 아니고 이십 년 갱신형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좀 유사해요. 라, 라이나 손보의 이번 달 신상품이나 라이나 생명의 지금 이제 월요일날 나오는 거나 거의 비슷하면서도 이건 좀 업그레이드가 된 겁니다. 암 치료만큼은. 자, 보시면 이게 여러분 연간 매년 받는 게 있고 최초 일 회 받는 게 있는데 이게 후유증 보장하는 거예요. 감기로도 보장받고 독감으로도 보장받고 폐렴으로도 보장받고 그러면은 요거 여러분 뭐 보험료가 얼마 안 비쌉니다. 자, 뇌혈관 허혈성으로도 여러분 보장받고, 어? 그죠?
자, 여기 보면은 어, 뭐라고 돼 있냐면은 그룹이 다시 한번 여러분 여덟 개로 돼 있습니다. 간암, 담낭, 담도, 췌장암, 폐암, 호흡기 뭐 이런 식으로 그룹이 여덟 개로 돼 있는데, 내가 만약에 통합암 직접 치료를 준비하면 이건 진단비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그룹은 여덟 개다. 그런데 통합암 진단비도 있고 통합암 직접 치료도 있고 상급종합병원 통합암 직접 치료도 있고 다 다른 특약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다른 특약이니까 통합암 직접 치료를 만약에 준비를 하면 요 그룹, 요 그룹도 수술, 방사선, 약물치료 각각각 종별, 종별. 이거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이 표를요. 자, 이거 진짜 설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실속형이랑 프리미엄형이랑 보험료 차이가 있지만 보장 차이가 당연히 있겠죠. 이거 여러분 설계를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뭐냐면 수술 따로, 항암, 약물 따로, 방사선 따로. 근데 이게 상급종합병원으로 들어가면 보장이 커지는 부분입니다. 웬만한 특약들은 다 구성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특약명들을 좀 보면요. 자, 여기 보면은 보험료 예시가 작은 글씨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만 천이백삼십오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오십 세 남자가 또 오십 세 여자가 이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요게 지금 내용이 뭐냐면, 뭐냐면, 자, 프리미엄 암 직접 치료. 자, 이게 이제 해당 특약 보험료는 만 원인 거고 구천이백 원인 거고, 그러면은 이 간편고지니까 삼이오죠. 자, 그러면은 이천만 원이 도대체 어떤 보장인지는 설계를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설계는 언제부터 되냐면 월요일부터 됩니다. 그 다음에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 그 다음에 항암 치료 후 특정 질병 보장되는 것까지 해가지고 여기 이만 원 정도로 들어가는 실속 플랜이 있고, 자, 프리미엄 플랜은 보시면 특약이 좀 더 많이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통합암 치-, 직접 치료가 들어가고, 자, 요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통합암 직접 치료, 그 다음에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직접 치료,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읽어드리는 거고요. 프리미엄 암 직접 치료. 그러면 요 관련된 내용은 설계를 좀 받아서 안내를 받아보셔야 될 것 같고, 개별 특약마다 보험료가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보장 면에서는 정말 최강의 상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복층 설계, 혼합 설계 반드시 하셔야만 보험료 부담 없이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특징은 뭐냐면 일반암이냐 소액암이냐 구분이 없고요. 암 진단 이후에는 방사선을 하나 또는 로봇 수술을 하나 뭐 약물을 하나 치료 종별로 각각 각각 보장을 한다. 자, 요거를 여러분 그룹마다 보장을 한다. 요게 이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요 내용도 이제 이렇게 보면 잘 이해가 안 가실 거기 때문에 담당 설계사님을 꼭 배정 받으시고요. 이와 관련된 내용을 설계도 받고 여러분들이 과거 가입하신 보험은 좀 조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암 복층 설계와 혼합 설계를 같이 한다는 얘기인데, 복층 설계는 다시 한번 무슨 얘기냐면요. 자, 요즘에 이렇게 여러분 전환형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육십 세 여성이 암을 삼천만 원을 종신으로 대비해도 만 오천 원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거는 계약 전환용이라서 팔십 세 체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육십 세부터 팔십 세는 삼백만 원밖에 보장이 안 돼요. 팔십 세가 대, 넘어야 삼천만 원 보장돼요. 근데 이 기간 안에는 라이나 생명이나 다른 갱신형 암 치료가 집중된 상품으로 리모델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복층으로 설계를 하되 혼합 설계를 해주시게 되면 보험료를 굉장히 줄이면서 굉장히 좋은 극대화된 효과를 낼 수가 있고요. 자, 여성이 지금 만 오천 원이고 남성이 여러분 삼만 원이거든요. 육십 세가. 이거 만약에 남성분도 암진단비 삼천 설계를 해보시면 보험료가 엄청 비싸요. 그래서 이렇게 복층 설계, 혼합 설계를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 흥국생명은 최소 보험료가 만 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흥국생명 그 저, 계약 전환용 암은요, 만 원으로 나이가 뭐 사십 세다 그러면 여러분 만 원으로 여러분 충분히 암 업셀링 할 수 있고요. 세이브된 돈을 가지고 이십 년 동안 암에 대한 보장을 집중하자. 이게 마치 사망도 정기보험으로 위험 대비를 집중하는 것처럼 암도 이십 년 동안 위험 대비를 집중하자. 이러면 여러분 훨씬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지금 특약명들이 나와 있는데 최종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통합암 진단비 여러분 한도가 나이에 따라 좀 다르고요. 자, 최대 육십 세 이하는 일억까지 준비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통합암 직접치료, 자, 이것도 여러분 천만 원씩 들어가는데 천만 원을 일 회만 주는 게 아니고 수술 천만 원, 방사선 천만 원, 약물 천만 원 이렇게 각각각 줍니다. 그러면서 이거를 그룹마다 보장을 하기 때문에 설계를 좀 받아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상급종합병원 통합암 직접치료도 통합암이니까 그룹이 여덟 개입니다. 그럼 이천만 원을 수술 이천만 원, 방사선 이천만 원, 약물 이천만 원 각각각 주면서 암의 그룹마다 보장을 하겠다라는 내용이니까, 자, 이거를 이길 만한 상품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보장 차이가 만약에 진짜 <laughs> 여러분 혜택을 보시면 엄청난 내용이 지금 우리가 예상이 되고요.
자, 이렇게 통합암 진단부터 십 년간 치료까지 특약은 다 별개로 돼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수 기준을 보면 아예, 아예 다 풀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암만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특약을 넣는 게 아니고 이거 상품 자체가 그냥 암이기 때문에 혈압, 당뇨 있어도 당연히 인수. 자, 혈압, 당뇨, 고지혈 다 있어도 인수. 혈관질환 가지고 있어. 뭐 죽상경화라든가 여러분 대동맥 당연히 인수. 자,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 뇌전증, 간질 당연히 인수. 그러니까 뭐냐면은 암이랑 관련이 없다면 인수 다 받아주겠다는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이게 뭐냐면, 야, 봐봐요. 암 인수 백 개 질병을 딱 써놨는데 심근경색 있어도 인수, 협심증, 허혈성 있어도 인수, 한마디로 심장질환 서른세 개는 다 인수. 자, 뇌혈관질환 여러분 파킨슨 다 있어도 인수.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생활질환이라고 볼 수 있고 뭐 안과질환 이런 거 다 인수. 그러니까 한마디로 암이 아니면 다 인수해주겠다는 내용인 겁니다. 지금 인수기준표 보고 계시죠? 자, 이거는 이제 통합암 종류인데 그룹이 여러분 여덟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룹이 요 그룹으로 만약에 수술하고 방사선하고 약물 치료하면 매년 각각각 보장, 연간 최대 십 년간 보장. 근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유방암, 생식기암, 남녀, 방광암 요거 이렇게 따로 분류되어 있는데 여기 림프전이하고는 또 따로 분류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림프전이하고 여러분 그룹이 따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뭐 보장의 어떤 확률 면에서는 굉장히 엄청나다. 이거는 이제 암에 전이 되는 그런 어떤 암 종별 순서, 그 다음에 뭐 재발암 같은 거, 암의 통계치 이런 걸 좀 보시게 되면은 예, 기가 막히죠. 그래서 제가 썸네일을 과거 암보험을 잊어라 이렇게 여러분 썸네일을 한 거잖아요. 자, 지금 구독자가 오늘 여러분 삼월 팔일인데 칠만 천백 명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은 보험 최고의 방송 인정하시나요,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나요? 자, 진심을 다해서 보험에 대해서만 여러분 제 인생의 전부, 이런 여러분 채널이 있을까요? 자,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만약에 타사 설계사님들이 계시다면 관련된 자료를 엄청 쌓여요. 이거를 정닥터닷컴에서 쉽게 검색해서 쉽게 영업에 활용하려면 실버회원, 골드회원, 여러분 유료회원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상당히 많은 보상 자료들이나 보험에 대한 어떤 여러분들이 잘 드려도 읽지 않는 많은 보상 실무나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 자, 그런 자료들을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틈틈이 이제 앞으로 굉장히 많이 업데이트를 좀 할 겁니다. 자, 이게, 이게 만약에 내가 어느 카테고리를 들어가서 보느냐에 따라 다를 텐데, 여기다가 제가 영업자료, 보상자료 이런 것들을 싹 만들어서 여러분들 영업하기 좋게 만들어 드리면 이 정닥터닷컴에 여러분 게시글을 검색하는 여러분들이 어찌 보면 익숙한 이 카테고리를 자유자재로 들어가서 찾고, 어, 소식지는 어디에 있고 설계는 어디에 있고 보상자료 어디에 있고 약관 어디에 있고 이런 것들을 하면 이게 이용 권한은 좀 다를 텐데 유료회원제가 빨리 되셔가지고 이걸 빨리 이용하셔야 돼요. 예. 자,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설계 하나 보여드린다 그랬죠. 자, 설계 뭐 보여드리냐면요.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삼성생명 거를 풀보장을 넣어가지고 설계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보험료가 사십만 원 이상이 나오더라고요. 자, 그러면 풀보장을 왜 넣냐? 좋은 특약 골라내려고 풀보장을 넣었어요. 그래서 제가, 자, 요거 먼저 보여드립니다. 삼성생명 거 이번에 상품 개정이 됐는데 통합 양성신생물이 여러분 이렇게 그룹으로 들어가죠. 이십만 원부터 이천만 원이죠. 자, 그러면 얘가 여러분 한 번 지급하고 소멸이 아니고 매년 지급해요. 이거 매년 지급하면 이거 여러분 수술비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거 대장용종 이런 거 여러분들 수술비 플랜 만들려고 하시는데 우리가 보통 뭐 여성 생식기라든가 갑상선이라든가 이게 약, 이게 모든 종양이니까 양성 종양이니까 삼성생명과 여-, 여러분 이거 양성 종양 매년 받을 수 있는 거 넣으시고 보험료 보시면은 엄청 저렴해요. 그리고 질병 재해수술비 같이 사십만 원 구성해 주시면 보험료가 만 원이 안 돼요. 만 원이 안 돼요. 여러분 만 원이 안 되는 수술비 플랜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재해로 수술해도 사십만 원, 질병으로 수술해도 사십만 원. 그런데 여기 여러분 통합 양성종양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보험료에다가 보장 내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거를 이제 이렇게 자 보시면, 자, 제가 요거를 지금 잘 다 못 올렸는데, 자, 일 인실, 이 인실, 삼 인실 요렇게 여러분 보시면은 보험료가 한 이천 원, 삼천 원 사이밖에 안 나와요. 일 인실, 이 인실, 삼 인실이. 근데 시니어 보장도 괜찮고 치료 육천만 원도 괜찮고, 자료를 제가 추가로 지금 올리질 못했는데 암 직접 치료가 삼성생명이 있어요. 그리고 항암 방사선이 오천만 원이 단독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 넣어도 한 만 몇천 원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특약마다 조립을 할 때다. 최저보험료로 찢을 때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방송은 일단 라이나 생명 때문에 그것만 전달해 드리려고 한 겁니다. 제가 방송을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할지 아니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지 그거는 제가 다 따로 <laughs> 공지를 좀 해드릴 거고요. 어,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고 요거 방송 꼭 다시 보게 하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삼월 달에 멋진 영업, 그다음 고객님들에게 보장자산을 만들어 주시는 그런 좋은 결과 있는 좀 정말 좀 바쁜 삼월 한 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괜찮았죠, 내용이요? 자, 이상 마치고요. 삼월 십일 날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이천 번에 팔육칠육. 여러분들 많이 그 삼월달 리모델링 꼭 하셔야 되는 거는 사월달 보험료 인상 이슈가 있어요. 삼월달에 정말 상품이 좋은 게 많이 쏟아지니까 지금 리모델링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상 정닥터였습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고맙습니다.